그러니까 지금 저희 DH홀딩스와의 계약을 일방적으로 파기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래요. 우리 YL그룹은 더 이상 당신들 돈 따위 필요 없습니다. 새로운 투자사를 이미 찾았거든요. 그러니까 얼른 짐 싸시죠.
황기찬은 여유롭게 웃으며 김도윤에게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드디어 DH홀딩스를 내쫓는 순간이 왔다는 생각에 흥분한 마음을 애써 가라앉혔죠.
우리가 무슨 YL그룹이 나가라면 나가는 데인 줄 아십니까? 투자가 장난인 줄 아세요? 저희를 내보내시려면 상당한 금액의 위약금을 지불하셔야 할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김도윤의 음성에는 경고의 의미가 짙게 배어 있었고 황기찬을 향한 시선은 한층 더 날카로워졌어요. 황기찬은 마치 모든 것이 준비된 듯 여유로운 표정으로 팔짱을 끼며 비웃듯 말했죠.
YL그룹과 DH홀딩스의 계약 조건에 이런 내용이 있죠. 어느 한쪽이 사업에 지장을 줄 수 있는 치명적인 과실을 범한 경우 다른 한쪽은 계약 파기를 요구할 수 있다는 내용이요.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네요.
황기찬의 입꼬리가 오만하게 올라갔고 그의 눈에는 승리에 대한 확신이 번뜩이고 있었어요. 김도윤은 잠시 당황한 듯한 표정이었지만 곧 냉정을 되찾으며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당연히 기억하죠. 그러니까 황 회장님은 저희 DH홀딩스가 YL그룹에 해를 끼칠 만한 중대한 잘못을 저질렀다고 주장하고 싶으신 거군요?
그래도 말귀는 잘 알아듣네요. 그러니까 당장 내 회사에서 나가요. YL그룹과 DH홀딩스는 이제 완전히 끝입니다.
황기찬의 얼굴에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이 순간에 대한 짜릿한 쾌감이 역력히 드러나고 있었어요. 김도윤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황기찬을 정면으로 바라보았어요. 김도윤의 표정은 차분했지만 눈 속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 위험한 빛이 번뜩이고 있었죠.
황 회장님 입장 잘 알겠습니다. 저희는 저희대로 이런 YL그룹의 무례하고 일방적인 행보에 대해 단호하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DH홀딩스를 못 내보내 안달이 나있던 황기찬은 윤비서가 보여준 자료를 보고 옳다구나 하며 바로 김도윤을 찾아갔는데요. 윤비서가 보여준 그 자료에는 DH홀딩스가 저지른 것으로 보이는 각종 비리와 불법 행위에 대한 상세한 내용들이 빼곡히 담겨 있었죠. 게다가 마치 운명의 장난이라도 하듯 절묘한 타이밍에 YL그룹의 거액을 투자하겠다는 신생 투자회사가 혜성처럼 등장하면서 황기찬은 그토록 눈엣가시였던 DH홀딩스와의 계약 파기를 당당하게 선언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완벽한 상황들이 사실은 강재인과 김도윤이 만들어 놓은 거대한 덫이었다는 걸 황기찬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오늘은 황기찬이 강재인과 김도윤이 쳐놓은 덫에 걸려 결국 끝장나게 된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재인 씨, 삼촌, 황기찬이 드디어 우리가 파놓은 함정에 제대로 걸려들었어요. 오늘 저희 사무실에 찾아와서는 계약을 파기하자네요.
김도윤은 어깨를 으쓱이며 여유로운 표정을 지었어요. 김도윤의 목소리에는 계획이 성공하고 있다는 만족감이 은은하게 배어 있었죠.
정말 한심하기 그지없는 멍청한 놈이군. 아무리 우리를 내보내고 싶어 환장했다고 해도 그렇지 제대로 따져보지도 않고 냅다 우리가 던진 미끼를 덥석 물어버리다니.
정호성은 팔짱을 끼고 비웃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호성의 얼굴에는 황기찬에 대한 경멸과 조롱이 뒤섞인 표정이 역력했죠. 강재인은 차분하면서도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게요. 우리야 이보다 더 고마울 수가 없죠 뭐. 우리가 치밀하게 짜놓은 완벽한 시나리오대로 황기찬이 착착 움직여주니 이렇게 편할 수가 없는데요. 황기찬이 그토록 아끼는 회장 자리에서 비참하게 내려오는 날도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네요.
강재인의 눈에는 복수에 대한 차가운 의지와 확신이 번뜩이고 있었어요. YL그룹에 막대한 투자금을 쏟아붓겠다며 혜성처럼 나타난 신생 투자사인 YDB 인터내셔널은 사실 정호성이 비밀리에 설립한 투자회사였어요. 실질적인 소유주이자 운영자는 정호성이었지만 정호성은 자신의 존재를 철저히 숨기고 대신 정윤희를 전면에 내세워 명목상의 대표 자리에 앉혔어요. DH홀딩스를 어떻게든 내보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황기찬의 심리를 이용하기로 한 거죠. 그리고 이 치밀하고 완벽한 계획을 실현하는 데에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황기찬의 곁에서 모든 것을 지켜보며 도와왔던 윤비서의 배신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재인 아가씨, 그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 강규철 회장님을 생각하면 제가 이렇게 황 회장을 위해 일하고 있는 게 도저히 말도 안 되는 건데.
윤비서의 목소리는 깊은 죄책감과 후회로 떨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강재인은 따뜻하면서도 이해심 깊은 눈빛으로 윤비서를 바라보며 고개를 저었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윤비서님. 윤비서님은 그저 윤비서님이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하고 계시는 것뿐인데요. 저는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아니에요. 제가 강규철 회장님께 받은 크나큰 은혜가 있는데 이건 정말 아니죠. 저희 어머니께서 중병으로 투병하실 때 강규철 회장님께서 거액의 수술비를 아무런 조건 없이 대신 내주시지 않으셨으면 저희 어머니는 그대로 돌아가셨을 거예요. 그렇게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진 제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신 강규철 회장님의 그 깊은 은혜를 저는 단 하루도 잊어본 적이 없어요. 지금부터라도 저 재인 아가씨를 돕겠습니다. 황기찬 회장에게 복수하시려는 거죠?
윤비서는 고개를 깊이 숙이며 다짐하듯 말했어요. 윤비서의 눈빛은 강렬했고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죠.
네, 맞아요. 윤비서님도 누구보다 잘 아시겠지만 황기찬은 치밀하고 계획적으로 우리 YL그룹을 완전히 탈취해갔어요. 아빠께서 평생에 걸쳐 피와 땀과 눈물로 일궈내신 소중한 회사를 이제 한순간도 더 그 악랄한 인간의 더러운 손에 맡겨둘 수는 없어요.
강재인의 눈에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과 황기찬에 대한 분노가 동시에 타오르고 있었어요. 강재인의 말에서는 어떻게든 황기찬을 무너뜨리겠다는 비장함이 느껴졌죠.
네, 재인 아가씨가 당연히 원래의 자리를 되찾으셔야 마땅하죠. 제가 온 힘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어떤 것이든 말씀해 주세요.
황기찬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충실한 비서로 일하면서도 윤비서는 매일매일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고 괴로웠어요. 강규철 회장을 모시던 시절 강규철이 자신을 마치 가족처럼 따뜻하게 대해주었던 기억들을 잊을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특히 윤비서는 다른 누구보다도 황기찬을 가장 가까이에서 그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며 일을 하고 있었기에 황기찬이 어떤 비열하고 부정한 방법들을 동원해서 그 자리에 올라앉게 된 것인지 모든 진실을 속속들이 잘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며 그 악랄한 황기찬을 위해 자신의 양심을 속이고 일을 계속할 수는 없다고 마음을 굳게 먹었죠. 그렇게 윤비서는 강재인과 김도윤이 세운 정의로운 복수 계획에 전면적으로 동참하게 되었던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투자사를 찾은 척 완벽하게 연기를 하면 된다는 거죠?
네, 맞아요. 황기찬은 지금 우리 DH홀딩스를 어떻게든 내쫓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으니까 YL그룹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싶어하는 투자사가 나타났다고만 하면 의심도 없이 덥석 물어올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황기찬에게 전해주세요. 이 자료는 마치 DH홀딩스가 심각한 비리를 저지른 것처럼 보이도록 정교하게 만들어진 가짜 증거들이에요. 황기찬이 이 미끼를 보게 되면 마침내 DH홀딩스를 정당하게 내쫓을 수 있는 완벽한 명분을 찾았다고 생각할 거예요.
황기찬, 아주 신나겠어요. 자기가 지금 얼마나 치밀하고 위험한 덫에 걸려들고 있는지도 전혀 모르면서 말이죠.
예상했던 대로 황기찬은 그렇게 김도윤과 강재인이 치밀하게 짜놓은 완벽한 시나리오에 제대로 말려들어 버렸어요. 이제 남은 건 그 달콤한 복수의 결과를 여유롭게 지켜보는 것뿐이었죠. 황기찬은 공식적으로 DH홀딩스에게 계약 파기를 통보했어요. 김도윤과 정호성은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피해자인 양 연기하며 YL그룹에서 사무실을 말없이 비워주었죠. 황기찬은 그야말로 의기양양해졌어요. 드디어 그토록 꼴도 보기 싫었던 김도윤을 완전히 치워버렸으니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짜릿한 쾌감으로 가득했죠.
이제 새로운 투자회사와의 협상만 순조롭게 잘 마무리되면 더 이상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 확신에 찼어요. 하지만 황기찬의 이런 달콤하고 행복한 착각은 그리 오래 지속되지 않았어요.
회장님, YDB 인터내셔널 대표님께서 도착하셨습니다.
들어오시라고 하세요.
황기찬은 얼굴 가득 밝은 미소를 띠며 YDB 인터내셔널 대표를 극진하게 맞이할 만반의 준비를 갖추었어요. 하지만 천천히 문이 열리고 그 안으로 당당하게 걸어 들어오는 정윤희의 모습을 본 바로 그 순간 황기찬의 얼굴에서 환한 미소가 마치 지워지듯 싹 사라져버리고 말았죠. 황기찬은 눈이 휘둥그레지며 그 자리에 굳어버리고 말았어요. 황기찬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졌죠.
안녕하세요. YDB 인터내셔널의 대표이사 정윤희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정윤희는 당당하고 우아한 걸음으로 회장실 안으로 들어서며 명함을 건넸어요. 정윤희의 눈빛에는 흔들림이 없었고 말투는 자신감이 넘쳤죠. 황기찬은 너무 놀라 말문이 막혀버렸어요.
당신이라니 YL그룹은 투자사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도 안 돼 있나 봅니다. 이래서 어디 투자하겠어요?
황기찬은 정윤희의 모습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훑어보았어요. 지난번 자신을 찾아와서 김도희를 살려내라며 처절하게 악을 쓰며 애원하던 그 초라하고 비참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완전히 사라졌고 대신 최고급 명품들과 화려하고 값비싼 액세서리들로 완벽하게 치장한 당당하고 우아한 모습이었죠.
YDB 인터내셔널의 대표님이시라고요?
네, 제가 대표면 뭐 문제될 거라도 있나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저희 YL그룹에 귀중한 투자를 해주시기로 결정해 주셨다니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투자해 주신 금액을 몇 배로 불려서 돌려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황기찬은 억지로 입꼬리를 올리며 미소를 지었지만 미세하게 떨리는 손끝은 감춰지지 않았어요. 황기찬은 너무나도 당황했지만 일단 형식적인 멘트들로 정윤희와의 만남을 대충 마무리했어요. 정윤희가 등장한 순간 자신이 뭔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다는 불길한 예감이 스쳐 지나갔지만 이미 DH홀딩스를 성급하게 내보내버린 상황이라 달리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윤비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YDB 인터내셔널 대표가 김도윤 어머니인 건 전혀 몰랐어?
전혀 몰랐습니다, 회장님. YDB 인터내셔널이 설립된 이후 대표가 공식적으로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서 대표에 대한 개인적인 정보나 신원이 전혀 공개되지 않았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그저 회장님께서 새로운 투자사를 간절히 찾고 계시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드리고 싶었을 뿐입니다. 제가 다른 새로운 투자사를 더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황기찬은 다른 새로운 투자사가 나타날 때까지 어쩔 수 없이 김도윤 일가의 치밀한 장난질에 속수무책으로 놀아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어요. 하지만 회사 안팎으로 오너리스크다 뭐다 하며 온갖 부정적인 소문들이 끊이지 않는 YL그룹에 선뜻 거액을 투자하겠다고 나서는 용감한 투자사는 아무리 기다려도 나타나지 않았죠.
회장님, DH홀딩스에서 이 서류를 보내왔습니다.
DH홀딩스랑은 이제 완전히 끝난 사이 아닌가? 뭐라는데?
이게 그러니까 투자 원금의 2배를 위약금으로 배상하라는 내용입니다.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헛소리야? 이리 당장 줘봐.
황기찬의 이마에 핏줄이 도드라졌고 눈빛이 차갑게 얼어붙었어요. 분노에 휩싸인 황기찬은 윤비서가 들고 있던 서류를 마치 뭐라도 부셔버릴 듯한 무서운 기세로 낚아채서는 글자들을 한 줄 한 줄 읽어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윤비서의 말은 사실이었어요. DH홀딩스는 YL그룹의 일방적이고 부당한 계약 파기에 대한 위약금으로 무려 수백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요구했고 수일 내에 위약금이 지정된 계좌로 완전히 입금되지 않으면 즉시 소송에 들어가겠다고 단호하게 통보해온 것이었어요. 황기찬은 서류를 내팽개치며 윤비서를 향해 소리쳤어요.
윤비서, 지난번에 나한테 보여줬던 자료들 있지? DH홀딩스가 저지른 각종 비리들에 대한 결정적인 자료 말이야. 그것들을 하나하나 완벽하게 증명해서 이번 소송에 대응할 준비를 당장 시작해. DH홀딩스가 저지른 심각한 비리들 때문에 신뢰관계가 완전히 무너져서 계약을 파기할 수밖에 없었다는 논리로 끌고 나가자고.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끝까지 날 아주 지독하게 귀찮게 하는구만.
황기찬은 DH홀딩스의 비리만 법정에서 제대로 증명해낸다면 위약금을 단 한 푼도 물어줄 필요가 없다고 철석같이 확신하고 있었어요. DH홀딩스가 뻔뻔스럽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고 있는 거라고 단정하며 크게 걱정하지도 않았죠. 황기찬의 머릿속에는 오직 어떻게 하면 또다시 새로운 투자사를 빨리 찾아낼 수 있을까 하는 급한 생각뿐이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황기찬은 윤비서로부터 마치 청천벽력 같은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비리가 아니었다니?
전문가들을 동원해서 면밀히 조사해보니 DH홀딩스 자체가 직접적인 비리를 저지른 게 아니라 DH홀딩스가 투자하고 있는 회사 내부에서 발생한 단순한 회계착오 문제였던 것으로 최종 결론이 났습니다.
황기찬은 분노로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오르며 소리쳤어요. 눈빛에는 분노와 당혹감이 동시에 올라왔죠.
뭐라고? 지난번에 보여준 그 자료는 그런 내용이 절대 아니었잖아.
아무래도 초기 정보 수집 과정에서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회장님.
뭐라고? 착오? 이게 지금 단순한 착오라고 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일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결국 DH홀딩스와의 계약 파기를 DH홀딩스의 잘못으로 돌릴 수 있는 근거가 완전히 사라져버렸다는 거 아니야.
바로 그때 마치 계산된 타이밍인 듯 김도윤이 당당하게 회장실 문을 열고 걸어 들어왔어요. 김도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여유롭고 자신만만한 승리자의 표정을 짓고 있었죠.
지난번에 정식으로 보내드린 위약금 요구 서류는 잘 받아보셨죠? 자금 마련 준비는 순조롭게 잘 되고 있으시려나 궁금하네요. 새로운 투자사도 성공적으로 잡으셨다니 전혀 문제 없으시겠죠?
김도윤, 당신 대체 무슨 꿍꿍이야? 설마 이게 다 당신이 꾸민 짓인가?
황기찬은 주먹을 꽉 쥔 채 분노로 부들부들 떨었어요. 하지만 김도윤은 여유롭게 어깨를 으쓱하며 말을 이어갔죠.
제가 꾸민 짓이라니요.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요. 계약 파기를 일방적으로 요구하신 건 황 회장님 쪽 아니십니까? 그러길래 좀 더 신중하게 움직이시지 그러셨어요. 긴 말 필요 없고 위약금이나 약속한 날짜에 맞춰 정확히 지급해 주시죠. 위약금만 제대로 받으면 투자할 새로운 곳들이 널려 있어서요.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는 걸 깨달은 황기찬은 분노와 굴욕감으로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김도윤의 교활한 함정에 제대로 걸려들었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지만 이미 모든 게 너무 늦어버렸죠. 황기찬은 주저앉듯 의자에 털썩 앉았어요. 이마를 짚은 손이 떨렸고 숨을 내쉬는 소리는 거칠었죠. 그리고 마침내 강미란의 주최로 YL그룹의 운명을 결정할 긴급 이사회가 소집되었어요. 강미란은 엄숙한 표정으로 이사들을 바라보며 회의의 시작을 알렸어요.
오늘 이렇게 급작스럽게 이사님들을 모신 건 황기찬 회장의 해임안에 대한 투표를 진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사님들 모두 이미 들으셨겠지만 황기찬 회장의 무모하고 독단적인 결정으로 인해 DH홀딩스와의 계약이 일방적으로 파기되는 사태가 발생했고 DH홀딩스 측에서는 그에 대한 배상으로 무려 수백억 원대의 막대한 위약금을 공식적으로 요청해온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YL그룹의 전반적인 자금 상황은 결코 좋지 않은 실정입니다. 이 심각한 위기 상황을 어떻게 슬기롭게 타개해 나갈지 모든 이사님들이 지혜를 모아주셔야 합니다. 다만 무엇보다 먼저 이러한 참담한 사태를 직접적으로 일으킨 장본인인 황기찬 회장을 즉시 축출하는 게 가장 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도 DH홀딩스 쪽에서는 그간에 우리 YL그룹과의 오랜 협력 관계를 고려해서 황기찬 회장만 해임된다면 위약금 청구는 전면 철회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로서는 사실상 선택의 여지가 전혀 없을 것 같은데 모두 동의하시겠죠?
네, 저희 YDB 인터내셔널도 황기찬 회장의 즉각적인 해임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입니다. 투자사와 파트너들을 대하는 기본적인 마인드와 태도가 정말 한참 잘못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희로서는 그런 무례하고 오만한 사람이 회장 자리에 앉아있는 회사에 소중한 투자금을 맡길 수는 없죠. YL그룹의 오랜 명성과 전통을 믿고 투자를 결심했는데 저희도 언젠가는 DH홀딩스처럼 별안간 쫓겨나게 될까봐 불안하네요. 만약 황기찬 회장이 해임되지 않는다면 저희도 불가피하게 투자를 전면 철회하는 방향으로 심각하게 검토해봐야 할 것 같네요.
상황이 이 지경까지 악화되자 이제 황기찬의 편에 서서 그를 옹호해줄 사람은 단 한 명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모두들 혹시라도 이 사태의 불똥이 자신에게까지 튀어 화를 당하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며 재빨리 발을 빼려고 하는 사람들 뿐이었죠. 그렇게 황기찬은 그토록 아끼고 사랑했던 회장 자리에서 비참하게 해임되고 말았어요. 그리고 황기찬이 축출되자마자 바로 그의 후임 회장에 대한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되었어요. 강미란은 황기찬의 후임으로 당연하다는 듯이 강재인을 당당하게 추천했죠. 황기찬이 쫓겨나버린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그 무거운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적임자는 누가 봐도 강재인이 유일무이했어요. 그렇게 강재인은 마침내 회장 자리에 당당히 앉게 되었어요. 강재인은 아버지의 소중한 회사를 되찾는 데 성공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일이 끝난 것은 결코 아니었어요. 황기찬이 회사에서 쫓겨났다고 하더라도 그동안 온갖 비리와 악행을 저질러가며 YL그룹을 부당하게 빼앗은 그 무거운 죄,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버지 강규철을 억울한 죽음에 이르게 만든 그 용서받을 수 없는 죄악 역시 반드시 낱낱이 밝혀내어 마땅한 죗값을 치르게 만들어야만 했죠. 또한 김도희를 뺑소니 사고로 죽인 진짜 범인이 황기찬이라는 충격적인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면 황기찬은 더 이상 이 세상에 햇빛을 제대로 볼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게 뻔했어요. 강재인은 그 모든 숨겨진 죄악들을 하나하나 빠짐없이 끝까지 밝혀내어 황기찬에게 완전하고 철저한 응징을 가할 작정이었는데요. 노숙자도 범죄자, 강세리도 범죄자, 주변에는 범죄자뿐, 이제 황기찬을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이제 황기찬과 그의 가족들에게는 완전한 파멸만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저는 여왕의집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